네, 안녕하십니까. 야구도사. 예, 시간이 다가왔네요, 또. 매일매일 이거 예상을 하려니까. 예, 상당히 피곤한 일이죠. 이런 걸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또 모르는 분이 더 많을 거예요, 그죠? 예. 예상을 이게 참 이런 걸 컨텐츠로 잡아가지고 <laughs> 매일 해야 되니까. 그죠? 매일 하는 거에 비해서 예, 좀 소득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건데. 아무튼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이거 제가 처음에 이 예상을 하게 된 계기가 토토방에 같은 데 보면은 이게 너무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나 정도는 다 알지 않나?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은 내가 많이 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닌데 이 정도 다 보통 사람들 다 알지 않나? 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먹고 사시는데 바쁘다 보니까 이런 자료 같은 걸 볼 시간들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 예, 그래서 야, 그런 아저씨들한테 좀 도움을 한번 좀 줘볼까. 그래서 제 채널에 거의 40대에서부터 50대, 예, 이분들이 거의 60%잖아요. 67%? 68%? 예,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들을 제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아버님들 취미로 이렇게, 예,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예, 힘든 일 하시면서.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솔직히 자료 볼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일을 해야지. 예? 그렇잖아요.
자, 말이 쉬워서 자료 본다는 거지 하루 종일 집에 있는 사람도 자료 보기 힘들어요. 예. 이게 자료가 어딨어요. 그리고 다 옛날에 다 이렇게 노하우로 하는 거지 이게 자료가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 예. 아무튼 이 사람의 경험보다 더 좋은 자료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뭐 이렇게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거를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세요. 가볍게. 예. 그러니까 스트레스 해소한다고 생각을 해야지, 이거 주식 하시는 분들처럼 깊게 들어갔다가는, 예, 나중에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분노백 같은 건 하시면 안 되고, 예, 첫 번째 게임은 그 요코하마 말이 상당히 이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 요코하마가 지금 타선이 또 죽었어요. 죽었어. 예, 오늘부터 제로를 찍었기 때문에. 근데 요코하마는 제가 진짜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좀 뭐라 그래야 되나요? 예. 부탄가스가 왜 꽉 찼는데 활용을 못하는 부탄가스 있잖아요. 예, 그죠? 새 건데. 예, 그런 느낌이에요, 요코하마는. 예, 실력은 되는 것 같은데 선발 투수들도 그렇고 타자들도 실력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왜 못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이 팀은. 이 감독이 문제인 것 같아요. 감독이. 예, 이 외국인 감독이 좋지는 않아요. 예, 언어도 소통도 안 되고 특히 베네수엘라 감독이기 때문에 감독이 문제인 것 같아요. 감독이. 감독이 왜 안 바꾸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거. 아무튼 이거는 하라 감독님이 이길 것 같아요. 예. 이건 무조건, 이건 뭐, 예, 토고 쇼세이 선수도 나오지만 뭐 상대 전적 보나 마나겠죠. 뭐 잘 던졌겠죠, 그죠? 예, 근데 얘네 이 근데 요미우리도 0점이에요. 0점. 점수를 못 냈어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래도 요미우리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제 이 이노 쇼세이 선수도 예, 5승에서 넘지를 못해요, 지금. 예, 이 시즌 성적에서 보면 5승을 하고 나서 더 이상 승을 못 기록한다는 건 이게 힘에 부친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물론 요미우리전에 잘 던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요미우리 팀은 지금 일부러 져주지 않는 이상은 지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투수도 뭐 나쁘지도 않고, 예. 이노 쇼이치 선수는 이 5이닝 투수예요. 5이닝, 6이닝, 5이닝인데 요미우리전은 특히 5이닝밖에 못 던져요. 타자들이 볼을 끝까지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나이가 있기 때문에 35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5이닝 치고 빠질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선수 7이닝 던질 것 같거든요. 쇼세이 선수. 그러니까 불펜 싸움에서도 요코하마가 오늘 또 고전을 하는 게임 같습니다. 예, 어제 불펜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요미우리는. 예. 그리고 상대 전적도 요미우리가 상당히 앞선다는 거. 예. 거의 다 가져갔어요, 게임을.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런 자료를 봤을 때 이거는 정배 요미우리가 나올 거고 2점 차 나올 거고, 그리고 2점 차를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오늘 두 게임 끝나는 거 보셨죠? 9회 1점씩 내서 한 점 차로 마치는 거. 예, 이런 광경을 봤을 때 이거 우연의 일치라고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요미우리 승만. 네, 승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분간 좀 지켜보자고요. 2점 차를 얘네들이 언제까지 이렇게 장난질을 치는지. 예, 지금 역배구 2점 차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이틀 연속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요미우리 안전하게 승만. 배당이 나올 수도 있어요, 원정이라. 예. 배당이 잘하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승만 배팅하시면. 근데 요미우리 배당이 원정에서 되게 낮아버리면 사지 마세요. 1.35 밑으로 떨어지면, 예, 1.41에서 더 1.40에서 35 사이에서 더 떨어지면 원정이라도 사면 안 돼요. 예, 그건 약간 함정일 수가 있으니까 그걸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뱅크 라쿠텐은 무어 선수, 맷 무어 선수가 나오는 거죠. 맷 무어, 저 메이저리그 출신이니까. 그리고 이 이시바시 요타 선수 맞죠? 예, 이시바시. 이 선수는 뭐 나이가 지금 30 가까이 됐네요. 그래도 이런 투수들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1승 3패 이런 투수들 있잖아요. 예, 승은 1승을 했지만 성적은 안 좋은 투수들. 이거 언제 후퇴할 줄 모르는 거죠, 이런 투수. 근데 소프트뱅크 상대 전적은 2년 지켜봤을 때는 0승 2패, 방어율 5.23. 예, 삼진은 많이 잡았지만 20이닝에 삼진을 20개 잡았어요. 예, 이건 상당히 좋은 피칭을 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홈런 4개, 피안타 24개를 맞은 게 문제죠. 예, 그리고 이 무어 선수는 지금 첫 등판이거든요. 예, 라쿠텐이 지금 타선이 상당히 안 터지고 있잖아요. 그죠? 예. 이 좌완 투수한테 약하다는 게, 이 타지마 다이키 선수가 좌완 투수거든요. 한 점도 뽑질 못했어요. 예, 그 타지마 다이키 선수보다 좋은 투수거든요. 좌완 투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게임은 소프트뱅크, 예, 우위입니다. Win. 예, 소프트뱅크 win으로 가져가셔야 될 거고요. 왜냐면 지금 지바랑 지금 한 게임 반차가 아직 나고 있기 때문에, 예, 지바는 못 잡을 것 같아요. 예, 소프트뱅크 이렇게 나가면은 또 라쿠텐과 쉬운 게임을 또 갖고 있잖아요. 지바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이건 소프트뱅크. 예, 이건 라쿠텐이 점수를 많이 주는 팀이기 때문에 두 점 차도 이거는 이 한 게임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소프트뱅크 한 점 차, 두 점 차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게임은 야쿠르트 게임입니다. 야쿠르트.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두 팀이 2승씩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예, 그럼 누가 이 두 팀이 연승이 없는 팀이거든요. 예, 두 팀이 연승이 없어요. 그럼 이 게임을 누가 가져가겠느냐? 예? 두 팀이 연승이 없는 팀인데 둘 다 그러니까 도찐 개찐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야쿠르트 쪽이 낫지 않겠느냐. 수아레스 선수가 나오니까요. 예. 템파베이에서 <coughs> 예. 템파베이에서 선수 생활을 했고 우완 투수죠. 우완 투수. <coughs> 아우, 뭐가 갑자기. 아우. 히로시마 투수는, 히로키 투수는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이 선수 처음에 등판했을 때 6월달인가? 이 얼굴에 잘 던질 수 없는 얼굴이라고, 이 얼굴은. 예. 항상 장난기가 있어 보이잖아, 얼굴이. 그죠? 예. 진지한 선수가 아니에요. 투수들은 약간 좀 진지한 면이 있어야 되거든요. 진중한 면이라 그래요. 진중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투수들이. 근데 히로키 선수는 좀 그 진중한 그런 면이 별로 없어 보여요. 투수인데도. 또 원정에서 거둔 게, 원정에서 거뒀네요, 승을. 근데 야쿠르트전에 잘 던졌네요. 예. 하지만 수아레스 선수도 지금 갈 길이 바쁜 선수예요. 지금 야쿠르트를 저 수렁에서 건지고 싶은 생각이 있을 거예요. 예, 내가 좀 잘 던져서 야쿠르트 좀 살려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용병 선수다 보니까. 그래서 야쿠르트 타선이 지금 터졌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야쿠르트가 한 번 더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이 히로시마도 물론 이길 수 있겠지만 저는 수아레스 선수가 좀 낫다고 보거든요. 예. 일단 수아레스 우완 투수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이 히로키 선수가 원정 성적이 그다지 좋다고는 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 원정 성적도 그렇고, 그리고 상당히 그 폼새가 올라오질 않아요, 계속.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야쿠르트 일반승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본 야구가 최근 이틀 3일을 지켜봐 보셨을 때 느끼신 점이 무엇인 것 같아요? 좀 패턴이 바뀌었다는 거 못 느끼세요? 얘네들이? 예, 좀 그거 넘기시면 돼요. 한 1, 2주, 제가 볼 땐 요번 주까지 넘기셔야 돼요. 근데 아마 오늘 풀릴 거예요. 제 예상은, 예, 오늘 정배가 4-5게임 나오면서 쫙 2점 차 주면서 풀릴 수도 있어요, 오늘. 예, 금요일이지만 지금 이틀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두려울 수도 있어요, 일본 애들이. 예, 왜 그러냐면 계속 역배가 나오면 외면당할 수도 있거든요, 얘네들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예상하건대 이 투수 기용도 지금 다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지금 정배로 주기 위한 기용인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예, 제가 오버되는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정배가 5게임은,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마친 게 이 원정승이 많이 나온다고 제가 예측을 했잖아요. 예, 원정승이 많이 나올 것이다. 그거는 맞힌 거예요. 예, 근데 원정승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금요일 날은 원래 보통 6월달, 7월달, 8월달 같았으면은, 예, 역배를 주는 날이거든요. 금요일이 원래. 근데 지금 이틀 동안 역배가 나왔잖아요. 제 말이 맞잖아요. 이 원정승은 나왔잖아요. 한신호구, 소프트뱅크, 지바롯데, 라쿠텐. 하지만 제가 이걸 요코베이를, 그러니까 제가 <laughs> 웃긴 게 뭐냐면 원정승이 나올 것 같아서 이걸 본 거거든요. 예, 이걸 집은 거예요, 제가. 근데 이거 하나 빠진 거예요. 골 때리지 않습니까? 예, 원정승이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한 거예요, 제가. 그래도 못 맞힌 거예요, 지금. 예, 얼마나 억울한 거예요, 이게. 약체 야쿠르트에 요코베이 그 용병 투수를 찝었는데도 이걸 빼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상당히 야구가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예측을 해도 못 맞힌다는 거예요. 예측을 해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저는 그러니까 아무튼 요번에 그리고 이거 보세요. 내일 조심하셔야 되는 게 국산 야구 다 정배 5게임 다 줬잖아. 이거 봐요. 예, 금요일날 준비하시라는 거야. 이제 너희들 한번 마셔줬으니까 금요일 토요일 배팅 좀 해보라 이거지. 그럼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주겠어요? 이제 이렇게 안 주죠. 오늘 이렇게 가서 맞히신 분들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정배. 이거 밑밥 준 거예요. 밑밥. 예, 내일 배로 깨져요. 내일하고 모레. 그러니까 아싸리 오늘 맞히신 분은 내일하고 모레 게임을 하지 마세요. 예, 제가 충고하는데 내일 이렇게 또 절대 안 나와요, 이거. 예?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거 5개 정배 주면 얘네들 3일은 먹어요. 3일은 그걸 뜯어 먹어요. 예, 얘네들 절대 그거 믿으시면 안 돼요. 순위 경쟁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얘네들. 지금 KBO 리그는 순위 경쟁 그런 거 없어요. 예, 어차피 올라갈 팀 올라가고 내려갈 팀 내려가고 그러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말이 무슨 말인지 나중에는 아실 거예요. 나중에. <clears throat> 나중에 이제 다 이제 당하고 나서는 이제 알죠. 그 말뜻이 뭐였는가를. 그렇지만 지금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를 거예요. 예, 쓸데없는 얘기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어차피 프로 스포츠는 돈이랑 연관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